예수를 전하는 교회, 성령이 역사하는 교회, 달라스 중앙연합 감리교회 오월 둘째 주 교회 소식입니다. 교회 새 이름 투표가 오늘 밤 열두 시에 마감됩니다. 아직 투표에 참여하지 않으신 성도님들께서는 교회 홈페이지에서 본인의 이름과 교인 아이디 번호를 적어주시고 투표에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투표는 자녀들까지 누구나 참여하실 수 있으며 일 인당 한 번 투표할 수 있습니다. 본인의 교인 아이디 번호를 모르시는 성도님들께서는 해당 교구 목사님에게, 교육부는 해당 부서 전도사님께 연락하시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투표 후 최종 선정된 이름은 창립주일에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성철 담임 목사님의 에스씨 성경 이야기가 월요일 오전에 업로드되고 있습니다. 담임 목사님께서 전해주시는 성경 이야기들을 통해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마음과 계획을 알아가시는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중간사를 알면 신약이 열린다 라는 주제로 박유 목사님의 수요 특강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번 수요 특강을 통해서 신약의 문화와 배경에 대해 잘 배우고 말씀 읽는 일에 더 힘쓸 수 있도록 성도님들의 기도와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본 교회가 창립 사십 주년을 맞이하여 그동안 지켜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의미를 담아 사십 주년 기념사업을 위한 지정헌금운동을 진행합니다. 오월 십육일까지 모여진 기념사업 지정헌금은 지역에 있는 한인 학생을 선정하여 전달할 예정이며 그 밖에도 지역사회를 섬기는 사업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세상을 섬기는 귀한 일에 성도님들의 동참을 부탁드립니다. 유월 육일 주일부터 영아부에서 초등부까지 어린이 부서 현장 예배가 재개됩니다. 각 부서에서 보내드린 링크를 통해 매주 등록하시고 참석하실 수 있습니다. 예배 중에도 사회적 거리 유지를 위해 인원이 제한됨을 양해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자녀들과 함께 현장 예배에 오실 때에는 반드시 Appenzeller 예배당 입구로 들어오셔서 체크인과 발열 체크 후에 예배 장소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보내드리는 안내문을 보시고 안전수칙을 잘 지켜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아울러 현장 예배에 참석하지 못하는 가정을 위해 기존 예배 시간에 온라인 예배가 송출됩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안전하게 예배할 수 있도록 중보기도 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자세한 문의는 해당 부서 목회자에게 연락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일 예배는 창립 사십 주년 기념 감사 예배로 드립니다. 이번 창립 감사 예배에는 조영진 감독님께서 오셔서 말씀을 전해주십니다. 지난 사십 년간 함께 하시며 지켜주신 하나님께 진정한 감사함으로 예배하시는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브이비에스가 오는 유월 이십오일부터 이십칠일까지 온라인으로 진행됩니다. 브이비에스 신청은 부모님들께 보내드리는 카톡 링크를 통해 오월 십오일까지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궁금하신 점은 정찬욱 전도사님에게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중앙 여름 캠프를 개최합니다. 칠월 오일부터 팔월 육일까지 오 주간 진행되는 여름 캠프에 등록을 원하시는 부모님들께서는 교회 홈페이지에서 등록하실 수 있으며 방문 등록은 오월 팔일과 구일, 그리고 오월 십오일과 십육일에 Appenzeller 예배당 로비에서 등록하실 수 있습니다. 정원 기준으로 선착순 마감되기 때문에 가급적 온라인으로 빨리 등록하시기를 권면드립니다. 자세한 사항은 교회 홈페이지를 참조해 주시고 궁금하신 점은 디렉터 최혜영 집사님이나 김유미 집사님에게 연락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이번 중앙여름 캠프에 아이들을 사랑으로 가르쳐 주실 선생님을 모집합니다. 고등학교 졸업 예정자나 대학생, 그리고 성인들 중 아이들 교육에 경험이 있으시거나 관심이 있으신 분은 누구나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지원은 교회 홈페이지에서 하실 수 있으며 지원 마감은 오월 삼십일일 주일까지입니다. 오월부터 금요기도회 인원을 백이십 명까지 늘립니다. 중보기도 팀원들과 기도에 동참하고 싶으신 성도님들은 누구나 나오셔서 함께 기도할 수 있습니다. 이번 한 주간도 각자의 삶의 터전에서 주님과 동행하시며 주님께서 주시는 평안을 누리시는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이상 달라스 중앙연합 감리교회 교회 소식이었습니다.